자, 즐거운 아침입니다, 여러분들. 강산입니다. 어제는 너무 바빠가지고 제가 새벽까지 정리를 좀 한다고 방송을 빼먹었는데, 일단은 어제 김소연에 대한 모욕죄 고소장을 접수를 했고 조만간에 조사받겠죠. 문제는 그것보다 오늘 할 주제는 한동훈이가 과연 당대표가 되냐 안 되냐 이거인데, 제가 오늘 기준으로 해서 그 전부터 한동훈이 당대표 나온다 나오는데, 한동훈이 당대표에 나왔을 때의 그 어려움은 되려는 어떤 의지나 가능성, 이거는 지난 총선보다 이번 경선이 훨씬 더 어렵다. 그 이유는 총선에는 적이 명확하게 구분되어 있잖아. 이재명이라고. 그럼 이재명 쌍욕하면서 할 수 있는 거야. 근데 경선은 네 옆에 있는 사람이랑 싸워야 된다고. 그래서 경선이 더 어려워요, 당대표 되는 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라고 할 때, 자, 한동훈 등판론 나왔을 때 한동훈이 당연히 뭐 되죠. 당대표가. 그때와 지금 한동훈이 당대표 되냐 안 될 때, 실제로 출마 선언을 했고 기자회견도 다음 주에 있을 예정이에요. 예, 이제 나오는 거야. 뭐 대선인지 대진인지 빌딩 하나 사무실에서 뭐 박근혜 대통령인지 홍준표인지 뭔지 똑같은 사무실 쓴다며 이명박인지. 예? 내가 하고 싶은 말은, 그러면 이번에 출마 선언한 한동훈이가 자동적으로 당대표가 되냐라고 할 때요, 당대표 안 돼요, 한동훈이가. 그럼 누가 당대표 되냐? 유승민이 됩니다. 예. 거기에 대한 어떤 근거 있냐? 내 말 들어 그냥. 윤석열 한동훈이 권력이 10년이 못 가. 야, 내 한동훈에 대해서 얘기해 줄게. 너의 그 단점이 뭐 저기 저쪽에서는 한동훈 뭐 좌파다 뭐다 하면서 떨고 있는 가짜 보스 있죠. 그런 거 다 필요 없고요. 한동훈이 윤석열의 사냥개가 윤석열 한동훈이에요.
이재명을 잡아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재명을 못 잡아. 윤석열도 못 잡고 한동훈도 못 잡고 총선 때 한번 탁 쳐가지고 이재명을 꼬꾸라 넘겨야 되는 건데 못 하잖아. 그나마 이번에 그거랑 똑같아요. 그 이재명이가 구속영장 칠 때쯤 있죠. 녹색병원 할 때 그때 한동훈 막 들어올 때 야, 이재명 끌어내리고 그리고 한동훈 막 그 반대급부로 해서 올라가는 거. 이번에는 유시민 500만 원 해서 그걸로 해서 반대급부해서 올라가는 그렇게 인지도 쌓는 거 그런 방식이 있는데 한동훈이 저쪽에서 나오면은 이쪽에 있는 이재명이 만세 불러요. 이제 너무 명확해졌어. 뭐 한동훈 당대표, 한동훈 당대표 그거 좋을 것 같죠? 전혀 아니에요. 한동훈이 이재명은 못 잡는다는 거는 기성사실화 된 거고, 한동훈이 저 당대표 해가지고 다음 지방선거 그 다음에 대통령까지 어떻게든 해보려고 정치판에서 그러지만은 한동훈이가 왜 되면 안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줄게요. 간단해요. 한동훈 김건희 특검법에 대해서 입장이 있어요? 한동훈 채상병 특검법에 대해서 입장이 있어요? 정치인은 자신이 이렇다라고 하면 소신 있게 해야 되거든. 없잖아. 그러니까 윤석열 따라간다는 거거든. 근데 윤석열 지지율이 지금 낮잖아. 낮으니까 무슨 석유 시추하겠다, 그 아프리카 뭐 100억 달러 지원해주겠다, 별 이상한 거 하고 있잖아. 경제 지금 개박살인데. 이번에 뭐 종부세 완화해주겠다, 없애주겠다. 그리고 근데 그거 씨알도 안 먹혀. 정치인 중에서 국민들이 바라보고 있는 거는 나의 자신을 사로잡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 그 매력적인 사람이든 말든, 좀 강력한 사람, 이게 정치라는 걸 느낄 수 있는 그런 사람 해야 돼. 내가 얘기하는데 한동훈이요 유승민한테 밀려요. 왜 밀리는 줄 아세요? 정치 짬밥이 있거든. 이번엔 당대표는 유승민이 됩니다. 유승민 가능성 있고 할 수 있어요. 한동훈이요? 집에 가야죠 또. 한동훈은 야 생각해봐. 너한테 우리가 요구를 해가지고 네가 입장 발표해야 되냐? 너 김건희 특검법, 채상병 특검법 다 논란되고 있고 전부 다 논평하시는 분들은 소신 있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정작 해야 되는 의무가 있는 사람들은 가만히 있어. 김건희 때문에 윤석열 정권 다 망하는 거야. 그 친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한동훈 좋아할 것 같죠? 아니에요. 우리 예전에 저 친문이랑 이재명이랑 뭐 친명이랑 싸우고 그거 뭐 개딸들 다 설명해 줬잖아. 그거랑 이거랑 똑같아. 한동훈이랑 윤석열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서 그거 만세 부르는 사람은 그냥 국민의힘에 있는 사람들이고, 한동훈이냐 윤석열이냐 친윤이냐 친한이냐 저 싸우고 있잖아. 저 권력 때문에 저러는 거고 서로 니 탓 내 탓 하고 있는 거야. 제가 말하는데요, 이번에 한동훈이요, 이번 당대표 경선에 나왔을 때 한동훈으로 모이는 사람들 있죠. 그 사람들은 다 죽습니다. 예. 이번 당대표는 유승민이 됩니다. 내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 봐봐. 한동훈이 나오기 전에는 분위기가 한동훈 당대표 나오기 위해서 일부러 저러는 거다. 근데 한동훈이가 총선 끝난 다음에 집에 갔지. 그러다가 온라인에서 글 좀 몇 개 적고 있다가 오프라인으로 나왔죠. 아니 온라인에서는 오세훈 시장에 대해서 직구 이거 문제 얘기하다가 오프라인은 갑자기 책을 읽는다고 하면서 도서관에서 나타나. 책은 집에서 읽는 거야, 한동훈아. 어? 너로 인해서 셀카 찍고 너로 인해서 초선 의원 된 사람들이 너에 대해서 네 편인 것 같지. 절대 안 그래. 저쪽 이재명 봐봐. 이재명 때문에 국회의원 된 사람들이 이재명을 확 밀어줄까? 당연히 신원기는 있겠지. 한동훈이요, 유승민한테도 안 돼요. 정치 실력이. 저는 이번에 당대표 선거에 유승민 나온다고 보고 있고, 유승민이 압도적으로 못 이길지언정 그나마 의미 있는 숫자가 나오고 간단간단하게 당대표가 되면은 유승민 체제로 가는 겁니다. 왜 저러냐? 윤석열 지지율이 계속 떨어지고 있잖아. 곤두박질이잖아. 20%대잖아. 그러면은 국민의힘에서 윤석열 버려버립니다. 그리고 그걸 버려야 윤석열 탄핵안까지 저쪽에서 토스해준 거 이쪽에서 받아줄 수 있는 거야. 그 정치적인 볼 수 있는 큰 틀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번에 당대표가 과연 한동훈이 됐지. 예? 나는 안 된다고 봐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